자, 보시면 칠백삼십오 번. 칠백삼십오 번을 보면 옳은 것을 골라라고 얘기했잖아. 일단은 주기는 조사해 보는 거야. 탄젠트 x의 주기가 파인데 x의 계수로 나누는 거니까 주기는 이 파이가 되는 거잖아. 그리고 그러게 니은을 택할 가능성이 진짜 높기는 하다. 탄젠트가 원점 대칭이니까 니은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했잖아. 원점 대칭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원점 대칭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원점을 지나야 돼. 근데 얘가 이렇게 된 걸 일만큼 올렸잖아. 그러니까 영 콤마 일을 지나지. 영 콤마 영을 안 지나지. 그게 원점 대칭 아닌 거야. 원점 대칭성을 잃어버린 거야. 평행이동 때문에. 그래서 니은은 하면 안 돼요. 이 말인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거 하면서 수학 이에서도 어차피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거든. 원점 대칭은 원점을 반드시 지나야 돼. Y축 대칭은 상관없어. Y축 대칭은 원점을 지나든 말든 어디를 지나든 말든 상관없거든. 원점 대칭은 반드시 원점 지나야 된다. 네가 원점 대칭이라고 하는 애들 있잖아. 이런 것들 원점 지나잖아. 아, 사인. 사인. 원점 지나잖아. 그지? 원점 대칭 애들은 반드시 원점 자체를 지나야 돼. 영 콤마 영을. 되게 뭐 최대값 없는 건 맞지? 그 다음에 아, 요것도 복습 좀 하자. 점근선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했었다? 점근선 나오면 탄젠트 x의 점근선의 일반식을 쓰라 했지. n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근데 이게 x가 아니라 이분의 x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지? 그 다음 요게 얼마? 양변에 이를 곱해주는 거니까 이엔파이 더하기 파이 이렇게 되잖아. 에이, 틀렸네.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이거 탄젠트는 한 번씩 나오면 잘 안 하다가 해서 틀리기가 딱 좋은 것 중에 하나. 됐죠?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구십삼 페이지 괜찮았다고 얘기했고, 그 다음 구십사 페이지 괜찮은가요? 구십사 페이지 넘어가도 되나요? 저는 딱히 체크한 거 없어요. 그 다음 넘어가서 칠백사십구 번 매우 중요하긴 한데 또 그거긴 하다. 그지? 그러니까 칠백사십구 번이나 칠백사십팔 번 같은 거 괜찮아요? 자, 유형 십 번 얘기했었죠, 우리 한번. 그지? 근데 칠백오십삼 번은 어려웠죠? 맞죠? 칠오삼 같이 풀어봅시다. 칠오삼. 칠백오십삼 번 같이 봅시다. 칠오삼. 자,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지름으로 하는 원 한 점 C에 대해서 에이씨 길이가 이고 비씨 길이가 루트 오래요. 그랬대요. 그러고 나서 문제에서 어, 알파, 베타가 나왔을 때 사인의 알파 플러스 이 베타의 값을 한번 구하라고 이렇게 나왔잖아. 이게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제일 먼저 빠지는 함정이 뭐냐고, 알파 더하기 이 베타니까 아, 알파가 얼마? 베타가 얼마? 절대 그게 아닐 거야. 절대 그게 아니야. 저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을 거야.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자체가. 자, 근데 일단 중학교 내용 조금 있다. 뭐다? 중학교 때 지름으로 하는 원의 내접한 삼각형이잖아. 요 각도는 반원, 지름이니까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몇 도야? 이분의 파이. 이게 핵심이야. 중삼 때 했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기본이다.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라서 여기가 구십 도라는 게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야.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얘가 얼마인지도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치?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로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오야, 구야, 삼이야, 삼. 이렇게 된 거잖아. 됐지? 그러고 나서 다음 값을 구하면 대략 한 두 가지로 보인다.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야? 이분의 파인 거 알고 있지. 그러니까 난 알파가 얼마, 베타가 얼마 알고 싶지도 않아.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볼 거냐면 사인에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베타로 접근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분의 파인 거야. 야, 이놈의 둔각을 예각으로 바꾼 건 계속 나오냐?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베타라고 바꿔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구십 도 곱하기 일이니까 코사인의 베타네. 그 다음에 몇 사분면이냐면 이 사분면인데 사인 자체가 양수잖아. 아, 이 문제는 코사인 베타를 구하라는 문제네. 그럼 코사인 베타 어떻게 구하나요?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전혀 문제가 될 거 없지. 그러니까 코사인 베타니까 빗변, 얘 기준으로 빗변이고 얘가 빗변이 되는 거니까 삼분의 루트 오라고 딱 쓰면 끝나는 문제네. 맞죠? 삼분의 루트 오. 거꾸로 뒤집어서 보는 거지. 그래서 삼분의 루트 오. 이렇게 보면 되는 문제였답니다. 됐죠?